누가 죽어가는데. <laughs>
이쪽 제가 bind 했어요. 어?
어디야?
스프 써버렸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 괜찮.
네, bind 걸렸고, 보라색.
어차피 무난하니까.
아,
오른쪽. 와, 킹눈.
넘어갑시다.
아, 들어갔어. 아,
아, 봤네, 벌써.
곧 넘어간다.
못 넘어간다. 가고 싶다.
왼쪽 조심.
아,
뭐야?
그,
오른쪽.
위험하다.
왔나, 왔다.
끝났나?
왔네?
와, 고양이 극혐인데?
<laughs>
아씨, 이거 나만 보이잖아. 개손해잖아.
어우, 맞을 뻔했어.
어?
가운데.
고양이 저거 독 묻은 거 보이는데?
독 묻은 거 보여? <laughs>
네.
네, 계속 고양이.
여기다, 여기.
고양이?
파란색.
아, 넘어가지.
먹었다. 와, 씨, 몇 개가 떨어지는 거야, 여기.
스프 죽었다.
오,
오우,
아, 잠깐만.
오, 잠깐만.
어, 조심.
또 몇 개가 떨어져.
오, 큰일 났다.
무서운데?
오, 다 깠다.
어우, 아요.
넘어왔어요.
나도 왔어요.
안 나와.
어우, 렉.
오른쪽.
오른쪽.
쪽,
Bind 걸린 줄 알았네.
어?
오른쪽.
오른쪽.
오,
<laughs>
아, 아이, 어, 뭐야. 너무하잖아. 아, 진짜, 씨.
아, 까비. 까비, 까비.
왼쪽.
왼쪽.
오,
그, 끝.
다 갔다.
왼쪽.
왼쪽.
마약 없어도 빠른데요?
빠르긴 하지. 원래 시간이 더 남았다는 소리잖아.
술도 없었는데.
가운데, 가운데.
어우. 어우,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어, 여기다.
오, 여기.
여기다, 여기. 이거 조심.
왼쪽, 왼쪽.
오씨.
어예, 바로 먹었다.
아, 오늘 많이 떨어지는 데만 걸리네. 제발, 오, 없어. 파멸이 빠진다.
나이스.
오씨,
오, 야, 넘어오자마자.
왼쪽.
오우, 예. 오, 왜 안 보내주지?
넘겨줘.
보내줄 때가 됐는데.
넘겨줘.
가장, 어예, 왔다.
아위.
오, 어,
아,
회귀 개꿀.
웬,
카인 쓸게요. 썼다.
야, 설마.
거기서?
아, 진짜.
야이씨.
자,
거기서? 아, 해도 빠졌네.
뭐야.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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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안 가요.
아,
아, <laughs> 갔다
네.
가운데, 가운데.
오시네.
예.
이쪽.
어, 여기다.
여기네.
오, 오늘 약간 필이 좋은데?
아, 좋다.
눈 있는 데만 골라서 가네. 뭐야. 이제 나와. 이거, 똥 다 피하고 배추 끄세요.
아, 배추 빠져.
<laughs>
찍을 거야지.
똥 피하고 끄세요.
박사 개꿀.
이거, 무슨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지금 빨간데 똥 많이 떨어져요.
쓰림부 쓰시고.
밑에 들어가자마자 해도 쓸게요.
아,
네.
맞으면 안 돼.
해도가 있긴 한데.
나 없어.
어차피 쿨일 테니까,
빠진 사람들 좀 없나? 아무도 없나?
저 빠졌어요.
나도 빠졌을걸?
많이
그렇네.
어, 썼어, 그냥.
떴어요.
왜 이렇게 피가 많아? 반쪽 맞았어, 뭐를.
와, 진짜 빠르다, 안 터지.
아파, 도망갑시다.
어디가?
아,
아,
피 남은 거 봐.
어,
어,
어디 갔어?
들어가요. 어,
필.
오, 잠깐만.
어, 벌써?
맞고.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무슨,
피하고. 그래도 바로 까인 거 봐. <laughs> 맞고.
반전.
오.
맞고.
어, 반전.
어?
아니, 왜?
어,
아?
와, 나오자마자 죽는다고?
아?
어,
왜 죽은 거야?
엥? 아니요, 이거 패턴 끝나고 죽었어요.
범인 아니에요.
거미줄 생길 때.
아니, 아까 그거 패턴 들어갈 때 한 분 죽으신 것 같던데.
네.
암역고추라고. <laughs>
아, 저는 시작하기 전에 딱 죽었어요.
근데 왜 안 넘어가?
저는 저 거미줄에
아무도 안 죽은 것 같았는데?
아까, 아닌데.
죽었어요, 거미줄에.
아까 한 분 가운데 죽어 계셨는데.
저도 패턴 나오기 전에 죽은 것 같은데.
어우.
자세한 건 영상으로.
<laughs> 오케이.
<laughs>
아, 한번 먼저 돌려봐야겠네.
네.
범인 찾기.
나한테만 따로 보내줄 수 있어, 혹시?
범인 잡아온다. 각오해라. 영상 찍고 있다.
아, 좀 애매해서,
아,
내가 제대로 본 게 맞다면, 흠.
음.
몇 초죠? 못 봤는데.
아, 나 못 봤는데. 큰일 났네.
아마 올것 같기도 하고.
적당히 알아서 시작하겠죠, 뭐.
아, 야. 왜 여기서 안 가? 아, 그럼 내가 가.
아, 이거 숙이고 있으니까 아예 안 맞네.
21분 10초 예상합니다.
10초?
약속의 시간?
어?
어, 맞네.
오, 아, 까비.
어, 맞아야 돼. 망했는데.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어,
힘내.
살려줘요. <laughs> 살려줘요.
오, 누구 막 맞는데, 미친. <laughs> 개무서워.
또 맞고.
이게 뭐야.
오,
됐나?
어,
됐나? 오!
피하고, 피하고.
오, 큰일 날 뻔했어.
또 맞다.
오, 맞아야 돼요.
맞고, 맞아야 돼요.
아, 잠깐 스킬 쓸 때 이러지 말라고.
다.
됐네. 됐네.
가자.
아, 스프 너무 아깝다.
다 쓰세요.
아, 샤프.
아, 샤프 쓸 뻔. 아야.
Bind 되시는 분?
떠주실?
저요.
넣을게요. 네.
그렇네.
어우.
너무 아픈데? 스프 돌았다.
슈퍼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썼어요. 이거 2페에서 딜이 너무 안 돼서 저만 쓸게요.
예.
어우.
오씨.
잠깐만, 형.
오우씨.
어,
형, 형, 형. 아, 먼저 갑니다. 안녕.
바이.
먼저 갑니다. 안녕. 아, 죽었네.
아, 야, 너무하잖아. 너무 세잖아.
오우, 아.
아, 못 나간다.
짝 좀 밀어.
뭐, 나 어디 있어?
19분 18초.
어, 돼지 시켜야겠다.
야, 너무 글로 가면 어떻게 때리냐.
아, 아, 살려줘.
아하,
살려줘.
<laughs>
18초, 10초 남았으니까.
10초.
아, 오지 마.
곧 와요.
이거 깔게요. 일단 피 까줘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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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피 깠어요.
안 돼, 안 돼.
피 깠어, 피 깠어.
어, 갔다, 갔다, 됐다, 됐다, 됐다.
와요. 조금 더 가야 돼. 왔다.
피하고.
피하고.
살려줘.
맞고.
맞아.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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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어,
아, 미안.
아, 갔다.
<laughs>
<laughs>
맞고.
아싸, 스프 시간 벌었다.
아, 왜 이렇게 맞는 것만 나와?
아, 여기.
<laughs> 스프 시간 벌었다고 좋아. 맞고.
<laughs> 오, 방금 더구형 뚝배기에 거미다리 꽂혔는데.
누가 이렇게 급하신가? 아, 뭐.
아니, 저거 아대 구경하다가.
<laughs>
어,
맞는 것만 5번 나와. 어, 야, 이씨.
와, 더럽다, 이거.
아니, 그 타이밍에 그거.
와, 아대 이쁘다. 미쳤네. 21성 갔네, 결국.
누군데? 아, 보고 싶다. 아, 잠깐만.
아, 위대면 마력삼포야. 저 꾀부님 거 아니야?
<laughs>
오, 아, 되게 예쁘다. 아이디만 고치면 완벽하네요.
근데, 이게 함정이 있는데, 에디가 댐 12%예요.
아,
저 고치겠죠, 나중에. 저 정도면.
아, 그만 때려. 아, 나 절로 갈래.
1717쯤에 나오려나?
저, 어,
아,
아, 진짜 속이고 있는 개 좋아.
이거 발견하신 분 누군지, 진짜.
접니다. 어!
어.
야!
<laughs>
여기 펭귄 한 마리 치킨 되셨고요.
아,
아, 가버려.
피사, 피사, 피사.
어, 잠깐만.
잠깐만. 언제 오지?
고돌,
1718? 1717? 저.
망했다.
제발. 우와.
맞다, 레지김도 없지.
와요.
오, 이제 레지링크도 빼고 다니죠. 안 죽는다 이거지.
맞아야 돼요.
맞고.
어, 뭐야?
응?
가셨다.
여기 빛났는데?
<laughs> 스프 시간 너무 줄여주시고.
죄송해요.
오! 내가 다 깜짝 놀랐네.
1514.
오!
1514.
온다, 거미 온다.
누가 이렇게 뛰댕기냐.
<laughs>
나 한 대도 안 맞고 있는 중인데. 얘는 맞아요. <laughs>
아, 야, 이러지 마.
저쪽으로 갔군. 아, 야. 거기서.
<laughs> 누구 맞는데 계속 여기서.
와, 이거 진짜 숙이고 있으면 안 맞네.
1514. 30초.
아, 대박.
아, 좀 그만, 좀 저리 가.
왜 자꾸 이쪽으로 와. 20초. 아, 왜 또 뒤로 때려? 아니, 계속 여기서
어,
뭔가 해. 5초 뒤. 5초. 와요.
거미줄 조심.
옵니다. 왔어요.
어, 맞아야 되는데, 잠깐만.
오, 야. 야.
어, 와.
오,
아, 이걸,
아,
아, 잠깐.
대박.
<laughs>
와우, 예. <laughs>
아,
어, 트리플 킬.
외로우실까봐.
이분들 오늘.
이거 백하고 당하신다.
오늘 조금 <laughs> 위험한데?
<laughs>
누나 혼자 쿠사리 먹을까봐.
아,
괜찮아. 어차피 암약고추가 옆에 있었어.
와, 근데 어떻게 딱 패턴 나오기 전에 그걸 거네. 좌우 반전을.
아, 이 자폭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되도록이면 위를 오른쪽에다가 해주면 안 될까? 나 왼쪽 패턴밖에 몰라서.
저도 왼쪽밖에 몰라서 왼쪽으로만 가다 죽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오른쪽 여기부터 시작해요.
어디요? 아, 거기 그쪽, 아, 근데 거기 그쪽 시작 안 와도 그 다음 거 몰라서 죽어요.
네, 여기 있네요. 수정을 보면
그냥 한 칸씩 움직이면 되지 뭘 똑같이.
안 돼, 안 돼. 응용이 안 돼.
안 돼. 그게 안 돼.
그, 그런 응용력이었으면 벌써 대학 갔죠.
이거
예? <laughs>
아, 거미, 거미.
잠깐만.
아, 배 아파. 아, 너무 아픈데? 야, 저리 가.
아, 이거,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파, 아.
제발.
어, 뭐야. 나 뚝배기 깨져버렸는데?
어?
도망.
응.
아, 쟤 왜 또 일로 와?
아, 안 돼. 왼쪽에 있어야 돼.
그 왼쪽으로 갈 때 그거 키면 안 돼요?
어!
그거 무적기?
어우, 야.
Ethereal, Ethereal.
5초 뒤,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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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5초요. 좋아.
5초?
5초.
만전에 대비하라!
와요.
여기다!
안
네, 맞아야 돼요.
<laughs>
가위.
맞는 거 엄청 많이 나오네, 오늘. 또 맞고.
오늘 다 맞는 건데요?
응.
아, 못됐다.
누구야?
<laughs>
피하고.
복사 위대해.
피하고. 또 맞고.
맞고.
맞는 거
맞고.
아,
아,
같아. 아, 잠깐만.
빡셌다.
해도 한번 쓰고,
해도 좀, 쉘.
쉘.
풀피, 풀피.
먹었다. 어, 먹었다.
바로 bind 걸게요.
어,
샤프.
때려야 돼.
뭐 먹읍시다. 어, 못 먹네.
어, 잠깐만.
어, 예. 예, 불피.
아우, 쿠폰 못 먹네. 오케이.
아, 못 먹어.
<laughs> 난 먹었지롱.
흠. 바로 bind 좀 해주세요.
움직이고.
아, 야.
아, 까만 화면이야.
아니, 까만 화면인데 나는 이걸 맞는다고?
아, 저 bind, 저 두 번 걸렸어요.
저 왼쪽 도.
못됐다. 못 나간다.
스윙님, <laughs> 스윙님!
좋았다. 자세요.
아니, 나는 딜을 어떻게 하라고.
<laughs>
<laughs>
아, 씨, 너무하잖아. 나론데.
아,
와, 리레도 못 썼어.
피하고.
야!
지금 쓴다. 간다. 응, 그냥 밀렸어.
<laughs> 가만히.
인성 봐, 진짜. 독.
나네.
어, 왼쪽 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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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발.
피하고.
야!
아하, 씨.
아이.
오늘 영,
끄트머리 장판질.
아, 얘네 왜 이렇게, 인성이 훌륭한데.
오늘 좀 빡세네요.
오늘 좀 빡센데요.
아이야.
오늘 좀 까칠한데요?
<laughs>
아, 고양이 냄새라 그런가?
아, 고양이 때문에
<laughs>
아,
그러네.
누가 고양이 키워.
고양이. 아, 씨.
아, 야,
어, 나잖아.
왼쪽, 왼쪽, 왼쪽.
간다.
어, 나,
아, 고양이 때문에 윌이 안 보여. <laughs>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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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고양이 때문에 안 보인다고?
가만히.
아, 진짜 한번 보세요, 이거 영상으로.
어,
<laughs> 미쳤다, 이거 왜 끼고 온 거야?
아, 그 누구도 끼라고 하지 않았는데.
야!
아, 이거 안 되네?
제가 끼라고 했습니다.
아우.
아, 독, 왼쪽.
아싸.
아, 스이님 거의 그냥 독 혼자 다 쓰시네.
Bind가 곧 되는데?
야!
예.
<laughs> Bind 되는데 쓸까요?
익숙하다, 이제. 제가 갈게요.
쓰고 딜 할까요? 오케이. 걸렸다.
장판에 유의하시고. 그냥
장판이 안 보여. <laughs> 나도 장판 어디 있는지 보고 싶어.
항상 중앙에 깔려 있어요.
가만히.
아, 나 왜?
<laughs>
아, 이거,
아니, 왜 죽어?
내가 아니네, 오늘.
어, 네. 어, 저 오른쪽, 오른쪽.
어야.
저 오른쪽.
네.
야!
미리 죽어있길 잘했다.
죽어있길자.
아, 안 돼.
서운해, 너. <laughs> 서운해.
<laughs>
오.
피하고.
야!
야, 아, 아.
어우, 저 스프 40초.
30초.
저 왼쪽 독.
어,
어, 이거,
오,
피하고.
아까 뭐라 했어? 아까 서운하다 그랬.
아싸, 알아서 죽었어, 내가.
<laughs>
잘했지?
알아서 줘.
스프 15초.
아, 이거 반대 진짜.
피하고.
일단 맞춰서 프레이 갈게요.
스프 5초. Bind 언제 되죠?
한 8시 20분이나
또 왼쪽, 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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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네.
아,
잠깐만.
곧 될 텐데.
네, 곧 돼요.
해주실 분.
이제 들어갈걸요. 이제 들어가요.
해주실 분, 해주실 분.
잠깐만.
야!
어, bind 걸게요.
Bind 좀.
바인드 들어가지 아마.
들어갔나?
잘 보시고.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이거 드랍 깨야겠는데요.
어, 너무 빠른데요.
꼈는데?
저 못 깼어요.
아니, 벌써?
끼신 분,
안 껴, 안 껴.
자비 좀, 자비 좀, 자비 좀, 드랍 자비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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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아,
이렇게. 아, 공부 못
나왔나?
떴다.
뛰어가.
맞아서 떴다.
나왔니? <laughs>
멈출 수 없었어.
저 가운데 저게 <laughs> 저러고 있어.
마크, 마크 때문에.
<laughs> 계속 이러고 있어.
아, 또 두 개만 해요.
아, 거지야, 거지. 이렇게 다 거지.
아, 숫자 하나야.
와, 소주 하나도 없네.
소저 두 개.
아니다, 두 개.
그래도 한 개 남았다.
아, 나는 이번 주도 꽝이잖아, 이러면.
아니, 그거 잠수함 했다니까, 이거.
이는 보통.
아.